뚜, 뚜.
지금 여러분들 곁에 있습니다.
니뒤! 막 이래.
내가 영생이고.
네, 안녕하세요. SS501의 규종입니다. 네, 여러분, 드디어 저희 목소리가요, 휴대폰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이 되고 있는데요. 굉장히 신기하고요. 저도 방금 영생 씨 목소리를 들으면서 여기에 들어왔는데요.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저희 SS501의 널 부르는 노래, 그리고 데자뷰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감기 조심하시고요.
깜짝 들었네.
행복한 봄 보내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, 안녕.
다시 듣기 하기 없기.
와우. 제 청취는 부끄러워서 생략. 1번 하면 저장해.
아, 그래?
춤춰야 되겠다. 영생이 형 자꾸 나와.
아,
활동하는 동안 넘겨야지.
활동하는 동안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었어요.
됐다 됐다. 자, 나 할게.
바로 하면 돼요.
조용히 해. 여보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SS501의 돌아온 막내 형준입니다. 네, 저희가 이렇게 스타링거 서비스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에게 저희 목소리를 들려줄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쁜데요. 이제 오픈 이제 됐으니까요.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라겠고, 저희 SS501 5명 모두 스타 녹음방에 자주 들려서 녹음을 할 테니까요. 저희 목소리 자주 자주 들어주시길 바라겠고, 저희 싱글 3집 이제 활동 많이 할 테니까 데자뷰뿐만 아니라 널 부르는 노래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하는 SS501 그리고 형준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 안녕.
네. 여보세요? 어, 그래. 잘 지냈고. 그래, 그때 네 공방 온 거 봤다, 너. 너 봤어. 너무너무 고맙고, 항상 자주 오고, 자주 보자, 우리. 그래, 또 통화하고, 몸 관리 잘하고, 감기 조심하고. 그래, 안녕. 다음에 또 통화하자. 그래.
뭐 강아지, 뭐 아이한테
아버지가, 아버지.
아버지인데.
얘기하세요?
아버지!
아버지야.
아버지!
아버님!
그래.
어, 그래.
아버지!
어, 그래, 너.
아버지,
응.
예.
아버지 보러 갔는데. 그래. 너 왔다.
그래.
예, 예.
너 봤다, 임마.
건강, 감기 조심하고.
사장님인데?
그래.
사장님이야. 그래.
끝났어?
불만 얘기해봐.
네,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녹음합니다.
다시 이렇게 하고 지금.
아니.